동해안 바닷가에 자리 잡은 골굴암입니다. 옛날에는 여기까지 차가 들어왔는데 한 2, 3분 걸어 올라와야 됩니다. 지금은 여기에 마애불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은 그거를 보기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유명한 선무도의 공연도 하고 또 선무도를 가리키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한 2, 3분 올라가는데 아주 상당히 가파른 곳에 마애불이 있습니다. 제대로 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작년기인가 올해 봄에 왔을 때는 공사 중이어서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올라가서 마애불을 진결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바람이 참 많이 붑니다. 어제가 초팔이었고 오늘은 그 다음 날인데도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입구에부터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시간대가 달라서 그런지 좀 조용한 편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절하는 개가 있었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전 세계 각지에서 이 선무도를 배우려고 많은 분들이 옵니다. 원래는 제가 아는 그 기억으로는 범어사 불무도에서 나온 이름을 다시 바꿔서 선무도라고 하였는데 제 기억이 맞을지 다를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또 동해안에 있는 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서 지질학자들이 많이 오고 그런 것을 안내하는 곳이 있습니다.
타폰이 큰데 저는 아직까지 타폰에 대한 이야기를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주자 시푼 관음만당, 관음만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인자무, 서기진문, 경신해, 경신하라. 아주 이게 재밌는 목각에다가 글씨를 잘 새겼습니다. 요거는 신모장구 대다라니 천수경에 있는 조체입니다. 이게 다 아주 멋지게 원을 그리면서 팠습니다. 이것도 개가 있네요. 진돗개가 있습니다. 저기네. 뭘 쳐다봤어요? <laughs> 득불고 여기 보면은 묵향만담입니다. 묵향이 가득한 곳이다. 가득한 땅, 방이다 하는 뜻이 있는데, 서기, 진문, 상스러운 기운이 여기 모인 곳 문이다. 그런 뜻이죠. 여기 상당히 올라오니 가파랐습니다. 제가 어떤 분하고 같이 갔는데 그분은 아예 못 올라왔습니다. 저도 좀 힘들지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지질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지질학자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자, 저 위에 부처님이 계시는데 여기는 이제 부처님 보호하려고 위에다가 비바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유리 뚜껑을 세웠습니다. 햇빛도 들어오게 해서 아주 잘해 두었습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야외에 있는 불상은 항상 보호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 불상이 다 야외에 있지만 저렇게 보호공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골굴사는 신라시대 선덕여왕 때 창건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면서 신생대의 폭발적인 화산 분화로 나온 뜨거운 화산재가 쌓여진 응회암으로 이루어져 있다 되어 있습니다.
골굴사 마애여래좌상은 상투 모양의 육계와 높이 솟아있고 윤곽이 뚜렷한 얼굴이 높고 코, 입은 좁고 가늘한 일체감 있는 높은 도돌색의 얼굴에 비해 몸은 평평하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도식화 이런 뜻이 있습니다. 팔과 몸이 구분되도록 U자 형식의 무늬를 두었다 되어 있거든요. 저 위에도 몇 분들이 계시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듭니다. 아이고 올라가기 두 개인데 저는 쉬운 방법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저 내려올 때도 장난 아니던데 전번에 가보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아름다운 불상이 아래를 내려보면서 중생을 굽어 살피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 마애불들이 바위에 새겨서 아래를 굽어보는 형상을 만들고 두고 있습니다. 자, 이 왼쪽 편에는 항상 선무도 공연을 하는데 제가 그때 어떤 너무 간단하게 했어요. 한 30분 하고 치웠는데 좀 길게 좀 단체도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러지 않더라고요. 저기는 산신각 좌측편에 부처님을 두었습니다. 아이고, 체력이 많이 딸립니다. 8번. 자, 요로 가면은 오륜탑이 있고 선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또 골굴사 산신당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 경치가 좋은데 바닷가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아름다운 이렇게 가을에 참 멋지죠.
야, 니 등산화 신고 왔었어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올라가면 지장굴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내려올 때는 저 위로 내려오고, 저 길이 저 어서 가팔라요, 내려올 때. 그래서 이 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난간을 둘러서 좀 안전합니다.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 난간도 없이 올라갔거든요. 참 제가 한 20년 전에 왔을 때는 그때 비하면 참 좋아졌습니다. 이게 지장불로 모셨는데, 하도 이게 바위 굴을 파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부처님들을 이렇게 모셔두었습니다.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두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주 이게 몇 위인지 모르겠습니다. 여섯, 열, 15, 23, 26, 31, 37, 44, 49, 50, 53불에다가 주존불 두었는데, 우리 잘 아는 53지식을 찾아간다는 그 뜻으로 만들었습니다. 선재동자가 자기 그 선지식을 구하기 위하여 53의 선사를 찾아가는 그 내용을 여기다가 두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 법당굴입니다. 굴로 된 법당인데, 여기서 보면 오륜탑도 있고, 요 아래 보면은 오후 3시에 월화제하고 여기서 항상 공연을 합니다. 오늘 조금 시간 빨라서 볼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조심조심 가야 됩니다. 이거 아주 위험합니다. 핸드폰 떨어질까 겁납니다. 여기도 부처님을 모셔두었습니다. 손에 약카마를 들어서 약사불로 봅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오른손을 들었습니다. 오른손을 들은 이유는 세 가지로 보입니다. 자, 청중들이여 조용해라. 나는 정복자이므로 어루만진다는 뜻도 있고, 자, 코끼리와 술을 묵고 날뛰니까 부처님이 멈추어라, 두려워하지 마라는 뜻으로 오른손을 들었습니다. 시무외인이죠. 그런 의미가 있는 부처님의 오른손입니다. 자, 다 와갑니다. 거의 한 저 중간 입구에서 10분 정도 걸어 올라와야 됩니다. 저는 천천히 와서 그런데 다른 분들은 몇 분 걸릴 모양입니다. 저는 이제 이 유리관을 해서 덮어 씌운 게 황상동, 구미 황상동 마애불하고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이 야외에 있는 불상들을 이렇게 하자면은 오래 못 갑니다. 그런데도 대부분 방치가 되었는데, 제가 거액을 들여서 이거 한 여기 골굴사에 큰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골굴사 마애불은 이 석굴사원의 건축의 백미로 여겨집니다. 12처 석굴의 맨 위쪽에 주불로 마애 여애불을 모시고요. 수미산 정상에 계시는 부처님처럼 한눈에 이 중생을 굽어보고 중생을 제도하는 자리에 마애불을 조성한 것입니다. 굴리에 조각한 석불에서 자주 서광이 빛나며 산청과 동천 석굴에 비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적이 해마다 있는 것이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배객들이 여기다가 소원을 빌러옵니다. 아주 멋있고 아름다운 부처입니다. 왼손은 가슴에 두고 지금 그 다리 부분은 조성이 안 된 건지 비를 맞아서 세월이 흐르면서 아마 마음에 들 가능성이 큽니다. 옆에 광배들은 그 불꽃 광배 되어 있고 육계가 아주 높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보면 그게 잘 안 보이지만 육계 모양이 얼굴의 절반 정도 차지할 정도, 3분의 1 정도 되는 걸 보입니다. 옷을 모양을 보니까 우견 편도는 아니고 다른 것도 있고, 손은 오른손을 보니까 아래로 되어 있는 촉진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얼굴은 두껍게 되어 있는데 몸쪽으로 들어가면서는 성각에 가 있어요. 이런 식은 고려시대 통일신라 말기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현상인데, 여기도 그런 현상이 보여서 도식화 개념이 보여서 아마 9세기 정도의 초예 정도의 불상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얼굴을 봤을 때는 그래도 삼도도 보이지 않고 얼굴에 있는 입술이라든가 코 모양, 눈, 이런 모양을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얼굴은 거의 한 20, 15cm, 2cm 두께 되고 그 아래는 15cm로 줄어드는 이런 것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반대로 보면은 여기서는 바다가 안 보일 정도로 막힌 산입니다. 저 앞에 있는 저 산이 바람을 막아주고, 동에서 부르는 바람도 막아주고 나가는 바람도 막아주는 아주 천혜의 땅입니다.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기림사 나타나고, 바깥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다시 양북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 앞에 고속도로가 있어서 포항과 경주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이 골굴사 마애불을 보면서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합니다. 아주 보존도 잘하고 있어 잘 남아있는 대표적인 석굴사원의 부처님으로 생각됩니다. 여기는 경주 양북에 있는 골굴사 마애여래좌상이었습니다.